달서구체육회는 지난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달서구 생활체육 동호인리그 축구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배축구장을 비롯한 네 개의 축구장에서 열리고 있는 이번 대회는 지역 축구 동호인들이 참여하여 뜨거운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달서구체육회가 주최하고 달서구축구협회가 주관하는 대회로 삼월부터 시월까지 매월 경기가 이어집니다. 오십 대부와 육십 대부 각각 아홉 팀이 참여하여 리그 방식으로 경기를 치르고 있으며 동호인들의 실력을 겨루는 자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달서구 생활체육 동호인리그 축구대회는 일회성 대회를 벗어나 지속적인 리그 운영을 통해 동호인들의 경기력 향상과 경쟁력 제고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클럽 간의 교류 확장과 축구 생활체육의 수요 증가에 기여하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과 참여를 끌고 있습니다. 달서구체육회 관계자는 이번 대회가 동호인들에게 지속적인 운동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실력 향상은 물론 지역사회 화합과 교류의 장이 되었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리그 대회를 통해 더 많은 주민들이 축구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의지도 전했습니다.